음, 좋아. 역시 휴게소는 핫바지, 핫바.
아빠.
핫바지, 핫바. 말 좀 그렇다. <laughs> 핫바지. 핫바야, 핫바. 안녕하세요. 한방스팀가이버의 한방 한방입니다. 자, 즐거운 월요일 한방이 오늘 월요일부터 출장 갑니다. 출장. 어디 출장 가냐? 멀리 가요. 뭐 멀, 멀리도 아니지. 양산 갑니다. 양산. 대구에서 양산 한 육십 킬로미터에서 칠십 킬로미터, 목적지까지 그진 한 칠십 킬로미터 정도 나오는데요. 양산에 뭐 세차하러 가냐? 세차는 세차입니다. 뭐 세차하러 가냐? 포터 캠핑카 세차하러 갑니다. 뭐 한방이 영상을 보시고 연락을 주셨는데, 그래서 뭐 세척을 받고 싶다. 가장 중요한 물때 제거, 물때 제거가 안 된다고 한방이한테 연락을 주셨습니다. 네, 다들 아시죠? 한방이는 세척할 때 물때 제거까지 해드린다는 사실. 자, 한방이 오늘 영상은 출장 캠핑카 세척 오늘 출동합니다. 출발! 어, <clears throat> 한방이 출장 가면서 여기 청도 휴게소입니다. 청도 휴게소. 청도 휴게소에서 쇼핑했어요. 쇼핑. 뭐 쇼핑했냐? 한방이 핫한 아이템. 진짜 이거 없으면 큰일 나요. 자,
고, 고,
가, military, military look, military look입니다. 어, 만 원 주고 저기 자파산 그 휴게소 가면은 멀티샵이라 해야 되나? 거기에 있는 모자입니다. 아, 이 그늘막도 되고 이거 밀리터리 좋네. 오늘 쇼핑 하나 하고 한방이 오늘 땡빛에서 세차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 갑니다. 자, 영상 한번 보시죠. 자, 한방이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뭐 포터에다가 요렇게 이제 만들어 놓으신 이제 얘 정도는 모터홈이라기보다는 그냥 캠핑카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사이즈 자체가 그렇게 크진 않아요. 뭐 코치맨이나 이런 걸 비교했을 때는, 위니바고나 코치맨 이런 걸 비교했을 때는 사이즈가 그래도 어느 정도 조금 작다는 거. 자, 일단 천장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차피 이 차는 천장까지 전부 다 시공을 하는 차량이라서 보시면은 천장 물때 요렇습니다. 그리고 솔라, 아, 얘는 도메틱이 지금 에어컨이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음, 맥스팬에 있을 건 다 했습니다. 햇기창에. 자, 일단 천장 상태는 요렇다고 보시면 돼요. 자, 한방이 천장 세차, 일단 천장부터 마무리 했습니다. 기존에 이제 물때들부터 시작해 가지고 뭐 에어컨 물때까지 뭐 싹 다 잡았습니다. 그리고 솔라 쪽 위에도 깨끗하게 이제 닦아 놓은 상태고, 위쪽 이제 해기창도 전부 다 닦아 놨습니다. 뭐 이 정도면 뭐 세차 된 얘기지, 세차. 자, 이제 옆판하러 내려갑니다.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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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Won't you call me when you get this? Yeah. 도도한 두 눈에 매력적인 입술, 네가 내게 말을 걸 때마다 내 기분은 higher. Girl, what's your desire? 네 심장은 paradise. You're beautiful girl, can't you see? 다들 너를 질투해. 걱정 마 girl, can't you see? 내 눈엔 늘 완벽해. Won't you call me when you get this?
Yeah. 못 나도 내겐 이뻐. Yeah. 뭘 해도 내겐 이뻐.
자, 드디어 한방이 벨라 육삼공 알. 뭐 지금 보시면 기존의 물때들 그리고 위쪽 요쪽이 아마 이제 침실인 것 같아요. 그래 뭐 에어모빌에서 나오는 이제 벨라라는 모델인데 얘 같은 경우는 요렇게 시공을 다 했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이제 요 옆쪽에 물때들 전부 다 잡았지요. 그럼 뭐 천장부터 전면 외부는 전부 다 한다고 보시면 돼요. 깨끗하게 한방에 오늘 잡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뒤쪽도 뒤쪽 위쪽에 물때들 뭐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이고 힘들어. 덥다 더워 이제. 자, 한방이 벨라 육삼공 알 세차 끝났습니다. 뭐 사이즈 같은 경우는 그렇게 크다고도 말 못하고 작다고도 말씀을 못 드려요. 네, 일단 지금 현재로서는 기존에 물때, 물때가 심각해서 고객님이 한방이를 불러주신 겁니다. 그리고 이제 카라반, 모터홈, 캠핑카, 그리고 보트, 뭐 타고 다니는 거는 비행기 말고는 얼마든지 세차가 가능하니까 언제든지 한방이한테 연락 주십시오. 그리고 경남, 경북, 고 안에서는 어디든지 한방이가 출장이 가능합니다. 언제든지 전화 주십시오. 자, 오늘 캠핑카 세차 끝났습니다. 다들 아시죠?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야지 한방이도 힘이 나서 돌아다닐 수 있습니다. 자, 다들 안녕!
Every single day, I'm gonna make something great. That's my way. Every single day, I'm gonna make something great. That's my, that's my way.
Don't stop, don't stop, don't stop, don't stop. This game ain't nothing, this game ain't nothing. On my way to the top, on my way to the top. I love this money, I love this money. Just set it on fire, just set it on fire. Don't mean nothing, 'cause it don't mean nothing. Here's one for the night. Here's one for the night. Don't waste my time, don't waste my time.
Every single day, I'm gonna make something great. That's my way. Every single day, I'm gonna make something great. That's my, that's my way.